저희는 오늘
지랄하는 거 봐.
메가커피에 와서 저는 밀크 폼크러쉬.
도망가.
한 딸기 요거트 스무디? 딸기 요플레 스무디?
저희가 어제 빠지 가서 빠지 가서 이렇게 놀아서 목소리가 변했어요.
기억도 안 난다. 아, 에바야, 목소리.
일단 차에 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 가식적인 표정.
저희는 지금 남이섬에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니까. 내가 씨발 차를 존나 큰 걸 모니까 존나 큰 걸 보기에는 저런
야오.
야오.
거 저런 거보다 큰 걸 모니까
저희가 어제 빠지 가서 재밌게 놀다가 목이 쉬어버렸어요.
영들한다 이거.
진짜 목이 너무 아파.
온몸이 먹는 것 같아. 너무 아파.
일부러 이러는 게 아닙니다.
<laughs>
일부러 이럴 수가 없어요.
<laughs>
저희는 지금 다이소에서 이 삼각대를 사고 지금 메가커피를 갔다가
어떻게 일부러 이렇게 목소리가. 뭐야 이거?
이걸 뜬거 아니야?
남이섬
이거 앞에 차?
왜 지랄이 나냐 여기.
선착장을 가는 중입니다.
야, 이렇게 다 주차해놓은 거야?
저는 밀크 폼크러쉬를 시켰고요.
뭐
얘는 딸기 요거트 스무디를 시켰습니다.
제가, 제가 별명이 베리베리예요.
잘 먹겠습니다.
베리베리요?
베리베리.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베리베리? <laughs>
네, 씨발 일 점만 할게요.
김대희 씨, 정신 차리세요.
<laughs>
저희가 어제
아, 예전에 그것 때문에 존나 웃었다고.
아, 아, 왜 존나 웃겼어.
그 베스킨라빈스에서 베스킨라빈스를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이 이제 뭐지?
응.
아내가 사달라 했던가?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건 무슨 전화냐?
들어줘.
줘봐, 줘봐.
아, 받지마, 받지마.
아, 줘봐. 아, 아, 안 받을 테니까 줘봐.
이거 해외 그거 아니야?
보여주게.
아니 그래가지고
지금 제 친구가 이 번호로 <laughs> 전화가 왔어요.
아, 씨발, 이런 것도 보여줘, 이 새끼. <laughs> 아,
이 번호는 뭘까요?
그래가지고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이 이제 저 아내가 부탁해가지고
벌써 프로 유튜버야.
여기요, 여기요.
간 거야.
응.
갔는데
와,
심지어 지금 이 삼각대도 오늘 처음
그 저 막 베스킨라빈스.
응.
구입했는데 벌써 유튜버 마냥 이렇게.
근데 거기 이제 아이스크림 종류를
잘 어울리지 않나요?
어, 우리
모르잖아.
응.
유튜버 하면은 사랑해주세요.
아, 이제 아내는 베리베리 스트로베리를 사다 달라 했대. 그래가지고 베리베리
구독과 알림
좋아요. <laughs> 알람 설정까지.
스트로베리 하나 주시고요 이지랄하고 자긴 바닐라 먹고 싶어서 닐라닐라 바닐라 하나
설정까지!
존나 잘 맞아.
주세요 이지랄했다. <laughs> 존나 웃겼다고.
제가 너무 살이 쪄가지고 이제
나 그것 때문에 존나 웃었어 진짜.
메뉴판 안 본 거 아니냐?
<laughs> 아, 진짜 존나 웃었어 진짜로.
오늘부로 금주를 하려고요.
닐라닐라 바닐라 주세요.
어, 그것 때문에 존나 웃었어.
진짜 이거는 입만 걸리면 거짓말인 거야.
입만 벌리면 아주 거짓말이야 아주.
그 뭐지?
제가 이제 금주를 하고요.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 들으셨죠?
이명박 성대모사 알아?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면 하면서 <laughs>
여러분 이거 다 그치 거짓말인가 아시죠?
그냥 할아버지가 오셨는데요.
개똑같네.
전 잘 모르겠어요.
이명박 할아버지야.
지금 이 목소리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뭔가.
미안한데. 잠깐만. 씨발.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왼쪽이잖아.
아, 무서워요, 무서워요. 제 친구가 지금 군인 휴가가, 휴가를 나와서 지금 저희가 같이 가평에 놀러 왔어요. 그래서 어제 빠지에 갔다가 어제 밤새도록 술을 먹고 오늘 또 놀러 갑니다.
Let's get it.
가자. 뭐 찍고 있어?
아니 왜? 아, 이 카메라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아. 실물보다 잘 나오는 거 아니야? 좋다야. 아니다, 실물이 더 낫다.
아니 니네 뭐 찍고 있어 지금?
어.
어.
동영상.
가라.
벤츠, Let's get it.
양보해줄게.
Let's get it! 이지랄.
라고 할 뻔.
존나 낑기네 이 새끼.
저희가 아까 어, 해장을 한다 해가지고 콩나물 국밥을 먹으러 갔는데 진짜 밥이 콩알만,
야,
아니 진짜 밥이 내 코에만 이렇게 안 나오는지 몰랐는데 너무 없었어 진짜.
콩알만큼 나왔어요. 진짜 밥이 없었어요. 콩나물도 진짜 한 젓가락 하니까 없어졌어요.
진짜 딱 밥 반
밥 많지 않았냐?
야, 그래서 여자들 개 조금 주고 남자들 좀 줬나봐.
공기랑 콩나물 반. 아 약간 그런 것 같아 진짜로.
그래서 왜냐면 눈은 순서도 있었잖아. 너네 이렇게 무작위로 안 주고 우리 먼저 주고 얘네 줬잖아.
그랬던 것 같아. 아 진짜 밥이 너무 적었어 오늘.
우리 존나 우리 존나 많았는데? 그냥
아 이런
저희는
야무지게 먹었는데?
건 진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희는 진짜 잘 먹는데
남자 여자라고 저도 치킨 혼자서 한 마리 다 먹을 수 있고요. 씨발 햄치에서 햄치면 찍어 찍었는데 세 개 먹어요.
개돼지네?
개돼지?
전 한, 전 한 개밖에 못 먹는데
개돼지라 했냐? 야 송충이, 송충이.
야 데이야 조용해라.
전, 전 한 개밖에 못 먹는데 얘가 더 말랐어요. 이건 무슨 일일까요?
이거는 복 받았습니다. 이거는 많이 먹으라는.
자, 여자는 몸매가 복 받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뭐 그렇지만도 않아요, 여러분. 저는 외모, 저는 외모가 외모가 우선이라 생각합니다.
몸매랑 눈, 피부. 외모를 떠나서 피부가 좋으면 진짜 반은 먹고 들어갔다. 거기에 눈이 크다. 그러면 성공한 거다. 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음, 우리는 모두 갖췄어요. 웃죠? 왜 웃죠, 송충이?
아유 너무 너무 맞는 말이야.
전 잘 모르겠어요.
너무 맞는 말이라. 다 갖췄지?
아, 목이 너무 쉬었는데 이렇게 말을 많이 해도 돼?
어제 술 게임을 하다가 별명을 서로 지어줬는데 얘는 김태희를 닮았다고 해서
아니, 씨발, 존나 웃긴
아니야 김
김대희라고.
게 다 각자 이제 하, 하고 싶은 얘기를 했어.
김태희를 닮은 게 아니고.
그래서 얘는 박보검 얘기하고 얘는 송중기 얘기하고 나는 김태희 얘기하고 얘는 그 자리에 없었단 말이야.
저는 자리 없었어요.
근데 이거를 변형시켜가지고 전 얘는 밥버거가 됐고 송충이가 됐고 김대희가 됐어요.
김대희가 됐습니다.
김대희는 뭐야 진짜.
개그맨 김대희 아시죠?
아니 성별을 바꿔 씨발.
어, 비, 비.
<laughs> 야 씨발 난 사람도 아니야 우리 둘은.
너는 송충이 중에 수컷으로 해줄게 대신.
밥 먹어는 뭐야?
밥버거.
그냥 그냥 밥이야?
야, 넌 성별이라도 있지. 얘네는 없네.
아니 얘 성별 되잖아.
아,
송충이 수컷 안 없냐?
밥복은 뭐야?
그냥 먹는 거.
야, 잡아
야 근데 송
밥버거는 그냥 음식이야.
먹힌다, 야.
송충이가 수컷 암컷이 있어?
모르겠다.
그것도 약간 지렁이과 아닌가?
걔네도 그런 걸 하지 않을까? 그래서 그 알을 낳고 새끼를 가지고 삐
아, 내가 그게 진짜 궁금했거든? 개구리한테는 그게 있을까?
있지 않을까?
십구 금 처리, 삐
없대, 그게.
음,
십구 금 처리, 삐.
그런 게 없어?
아, 그리고 니네 유튜브에 그, 저 뭐야, 거북이가 하는 거 봐봐.
아, 씨발.
아, 저 존나 웃김 그거.
안 돼, 나 거북이 좋아하는데.
아, 이거 존나.
나 깨지 마, 진짜로.
치, 친구가
아니, 진짜 개 귀여워.
나 거북이 진짜
자꾸
아니, 귀여워.
좋아해.
이상한 얘기를 해요.
진짜 존나 귀여워. 한번 봐봐.
아, 그래?
아, 진짜 존나 귀엽다니까?
지금은 남이섬을 가니까 춘천, 춘천 하면 뭐야?
다 왔다. 뭐야, 벌써 왔어?
닭갈비죠.
아, 벌써 닭갈비집만 진짜 많지.
여기가 지금 닭갈비 거리예요.
남이 주차장.
제가 보, 보여드릴게요.
씨발, 일로 들어가야 돼. 어떻게 해야 되지?
닭갈비 거리.
주차장 돼 있어.
닭갈비 거리.
어, 저기 사람 진짜 많다.
제이 주차장이 있네.
저희는 잘하면,
응, 안 해요.
아, 내가 한 번 춘천을 와봐서 닭갈비를 먹었어.
저희는 잘하면,
근데 닭갈비집이 너무 많은 거야.
야, 그럼 가평을 왔네.
가만 있어봐. 어디로 가야 돼?
그런가?
야, 비여기네.
들어가야 돼?
그 춘천 온 거 같은데?
제 이 주차장으로 갔어요.
안녕.
저희는 잘하면 짚라인에 탈 수도 있고 아니면 남이섬에 들어가서 그냥 힐링을 하다 올 수도 있답니다. 뭘 하는 게 더 좋을까요?
네. 솔직히 짚라인 탄다면 타고는 싶은데, 아, 근데 조금 비싸다.
근데 짚라인이 일 분 이십 초인데 사만 사천 원이래요. 너무 비싸요. 학생들은
야, 이, 이 배경음악 약간 그 브이로그 배경음악 아니야?
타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저희들이 따로 놀고 있답니다.
너무 비싸.
<laughs>
음, 같은 공간에 있지만 서로 다른 말을 하고 있어. 의식의 흐름 대로.
원래 다 이렇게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수제버거 맛있겠다.
<laughs> 여기 와가지고 수제버거를 먹긴 먹을까?
야, 닭갈비 진짜 별로였다니까? 진짜. 어, 거기서 거기야 맛이 다 진짜. 근데 또 맛있는 데 맛있겠지.
야, 근데 야, 음료수를 가져가려면 마스크를 벗어야 되는데 먹을 어
그냥 가, 가끔 이렇게 먹고 들고 하면 되지.
알겠습니다.